하늘에 속한 신성한 튀르크, 돌궐. 돌궐에서 튀르크, 그리고 터키. 한때 유라시아 대륙을 지배하던 유목제국의 황금시대를 거쳐 지금의 터키란 이름의 뿌리인 초원의 민족, 돌궐. 오늘날엔 시베리아에서 중앙아시아, 터키에 이르는 광대한 지역에 약 1억 6천만 인구가 여러 국가를 이루고 있다. 터키를 비롯하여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아제르바이잔, 키르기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같은 독립국들과 몰도바, 우크라이나, 중국 서부의 위구르 자치구 등이 있다. 유라시아를 동서로 가로지르는 방대한 영역과 크고 작은 다양한 국가들. 그들은 하나같이 늑대 토템의 후예들이다. 주서 돌궐전에 의하면 돌궐은 흉노에서 갈라져 나왔으며 흉노와 달리 부락을 이루어 살았다. 후에 이웃나라에게 멸망당하고 10세 된 한 아이만 발이 잘린 채 버려졌다. 그때 암늑대 한 마리가 고기를 물어다가 아이를 먹여 살렸다. 그 아이가 자라 암늑대와 교합해 임신을 했다. 이웃나라에서 사람을 보내 아이를 죽이자 늑대는 고창국 서북쪽 산으로 도망하여 동굴 속에 숨어 살면서 10명의 사내 아이를 낳았다. 그중 하나가 아사나였고 자손이 번성하였다. 세월이 흘러 아사나 시아드가 부족을 이끌고 알타이산 남쪽에 살면서 대대로 유연에 예속되어 대장장이로 살았다. 그들이 살던 알타이산의 모습이 투구와 비슷하기 때문에 부족 이름을 돌궐이라 했다. 북사 돌궐전에는 이 이야기와 함께 돌궐의 선조는 삭국에서 나왔으며 흉노의 북쪽에 살았다라며 또 다른 근원을 전한다. 흉노와 돌궐족은 생존을 위해 수시로 중국을 침탈했다. 비록 생존을 위한 것이라 해도 중국 입장에서는 국경 너머 들어오는 그들을 원수처럼 여겼다. 그러면서 중화왕조 통치자와 사학자들은 초원의 사냥꾼인 늑대를 숭배하는 그들 유목민족의 토템 신앙까지도 중화사관으로 야만이라고 매도해왔다. 이 주서 돌궐전은 그 단면을 보여준다. 이 푸른 늑대 시조 신화의 주인공 아사나의 후예가 바로 돌궐이라 불리는 튀르크족이다. 그들은 늑대를 조상으로 한 까닭에 금으로 된 늑대머리 두 끼를 문 앞에 세워 그 근본을 잊지 않았다고 하였다. 돌궐의 정식 명칭 괴튀르크는 하늘에 속한 신성한 튀르크란 뜻이다.
유연에게 지배를 받던 돌궐족은 521년 부민 가한 때 고차를 차지한 다음 몽골 초원의 지배자 유연을 격파하고 돌궐 제국을 세웠다. 부민 가한이 죽자 아들 무한이 숙부 이스테미와 함께 정복에 나서 동으론 대흥안령에서 서론 카스피에 이르는 유라시아 초원지대를 모두 지배하는 최초의 제국이 되었다. 이스테미 아들 달두가한이 583년 서돌궐 한국을 선포하면서 돌궐은 동서 제국으로 나뉘어졌다. 중국의 당나라가 들어서자 당태종이 돌궐 제국의 내분과 자연재해를 기회로 삼아 동돌궐을 무너뜨렸고 두 개로 분열한 서돌궐도 둘로 분열하며 당나라에 멸망당했다. 그러나 불과 반세기 만에 돌궐족은 쿠틀룩과 토뉴쿡을 중심으로 제국을 재건하였다. 이때 제2돌궐 제국은 카프칸 칸 때 동서돌궐의 영토를 거의 회복하였다. 그 후 위구르의 쿠틀룩 빌게 카간에게 멸망당했다. 위구르는 중국과 우호관계를 유지하고 소그드족으로부터 마니교와 문자를 받아들였다. 위구르는 840년 키르키스족에게 망하고 920년 거란에게 쫓겨날 때까지 몽골 초원을 지배하였다. 초원을 빼앗긴 위구르인들은 남쪽으로 내려가서 오늘날의 중국 신장 위구르 지역에 정착하였다. 돌궐 건국 당시 알타이 산맥 주변에 거주하고 있었던 오구즈족은 스스로 튀르크 또는 튀르크멘이라 불렀다. 오구즈족은 킵차크와 카자르, 카를룩에게 끊임없이 공격을 받다가 11세기 이후 점차 비잔틴 제국으로 진출하였다. 셀주크도 그 가운데 하나였다. 셀주크는 이슬람으로 개종하고 1040년 토그릴의 영도 아래 셀주크 제국을 세웠다. 셀주크 제국은 분열된 이슬람 세계를 통일하고 그 지배자가 되었다. 1071년엔 비잔틴과 싸워 비잔틴 황제를 사로잡았다. 셀주크의 침략을 받은 비잔틴이 기독교 국가의 도움을 요청하여 200여 년에 걸친 십자군 전쟁이 발발하였다. 오스만 제국은 셀주크 제국을 이어받았다. 오스만 튀르크란 이름은 오구즈 튀르크 계통의 카이족 출신인 오스만에게서 왔다. 오스만은 1299년 소아시아 셀주크에서 독립하여 공국을 세웠다. 오스만 공국은 1302년 바페우스 전투에서 비잔틴 제국을 이긴 이후 30년 만에 비잔틴 제국의 소아시아 영토를 대부분 장악했다. 한때 티무르의 침입을 받고 10여 년간 분열과 혼란을 겪다가 메메드 2세가 1453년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시키고 비잔틴 제국을 모두 차지하였다.
이후 16세기에 헝가리를 포함한 발칸반도 전역, 페르시아, 북아프리카를 차지하였다. 그러나 제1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하여 현재의 터키 영토를 제외한 제국의 영토를 대부분 상실하고 1924년 케말 파샤에 의해 터키 공화국으로 다시 태어났다. 한편 서돌궐이 망하자 그 유민 일부가 카스피해 부근에 카자르를 세웠다. 카자르는 슬라브 부족들을 지배하며 공납을 받았으나 965년 루스라 불리는 바이킹에게 정복되고 말았다. 그리고 루스, 즉 러시아는 1240년 이후 칭기즈칸의 장남 주치 가문의 지배를 받는데 몽골의 지배를 타타르의 멍에라 부른다. 우즈벡 집단은 우랄 산맥 남쪽 초원 지역에서 살다가 15세기 초에 세력을 크게 확대하여 주치 가문의 영토를 모두 빼앗았다. 그런데 오이라트와 싸워 패하자 일부가 우즈벡 집단에서 이탈하였다. 이들은 카자크라 불렸는데 점차 하나의 민족으로 발전하여 킵차크 초원의 강자로 떠올랐다. 그러나 17세기에 내분이 일어나고 18세기에는 동쪽에 있던 오이라트의 침략에 시달렸다. 이에 카자크는 러시아 제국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결국 러시아에 합병되었다. 소련 치하에서 카자흐스탄 공화국이라는 자치공화국이 되었다가 소련이 해체된 이후 1991년에 완전히 독립하였다.